일 학년 친구들 안녕? 신나는 우리 학교 칠십일 쪽, 칠십삼 쪽 모음 익히기를 할 차례예요. 오늘은 아, 야, 어, 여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을 잘 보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과서 칠십일 쪽 모음 익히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칠십일 쪽 공부와 칠십삼 쪽 공부를 함께 하도록 할 거예요. 자, 칠십일 쪽에 네 개의 모음이 나와 있어요. 여기에 있는 모음, 자, 이 친구부터 아라고 읽어요. 여기에 우리 자음, 이응이 있다고 생각하고 아라고 읽어주세요. 아, 야, 어, 여 이렇게 네 가지 공부를 시작합니다. 아부터 어떻게 쓰는지 선생님과 함께 익혀봅시다. 자, 아는 두 번에 걸쳐 쓰게 됩니다. 먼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하나, 옆으로 둘, 이런 순서예요. 옆에 써볼게요. 위에서 아래로 하나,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둘, 이렇게 쓰면 아가 됩니다. 밑으로 가서 야를 써볼게요. 똑같이 아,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되 음, 하나가 더 추가됐어요. 자, 요렇게 한 번 더 그어주면 야라는 모음이 돼요. 세 번째는 어라는 모음이지요. 자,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짧게 그어주고요. 위에서 아래로 한번 이렇게 내려주면 어라는 모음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라는 모음인데요. 자, 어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한 번 더 그어줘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어주고요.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그어주면 여라는 모음이 된답니다. 그럼 지금 배운 아야, 어여 선생님이랑 한번 읽어보고 낱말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일 위에 아, 야, 어, 여 이렇게 배워보았어요. 이제 옆으로 가서 낱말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낱말을 선생님이 쓰고 친구들이 거기에 어떤 모음이 숨어 있는지 찾으면 되겠어요. 먼저 첫 번째 낱말은 가위입니다. 가위. 그러면 가자만 선생님이 써볼게요. 가위에서 가. 두 번째는 여우. 여자만 썼어요. 여우. 세 번째는 거북이. 거자만 써볼게요. 네 번째는 야구. 이렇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찾으면 좋을지 선생님이랑 해결해 봅시다. 자, 첫 번째 낱말 가에는 어떤 모음이 숨어 있는지 뚜뚜뚜뚜 찾았더니 여기 이런 모음이 숨어 있어요. 자, 요거는 오른쪽에 있는 네 개 중 무엇과 닮았나요? 그렇죠? 아랑 닮았어요. 아, 가, 아 같은 모양이에요. 이렇게 찾아줍니다. 두 번째, 여, 여는 어디에 있나요? 아래에 있어요. 여, 연결해 주세요. 여. 세 번째는 거, 거, 어, 거, 어, 여기 숨어 있네요. 네 번째, 야, 야, 야 하고 위에 있는 두 번째 야와 연결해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왼쪽 해결을 해봤고요. 오른쪽으로 가서 이어서 해볼게요. 첫 번째 낱말은 양입니다. 양. 두 번째 낱말은 거, 미. 어, 선생님이 두 글자를 다 써버렸네요. 거미. 세 번째 낱말은 연필, 연필. 네 번째는 자, 자. 이제 이 낱말 속에 숨어있는 모음을 찾아볼게요. 자, 위에서부터 제일 위에 있는 양에는 이렇게 생긴 모음이 숨어 있어요. 야, 양, 바로 야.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겠죠? 거미에서 앞글자만 먼저 앞글자만 찾으면 어, 어, 거 어딨나요? 여기 있어요. 세 번째 연, 여, 연, 여 여기 숨어 있네요. 연, 연결. 네 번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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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아 맨 위에 있는 아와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다 해보았나요?
칠십삼 쪽입니다. 칠십삼 쪽에서는 오, 요, 우, 유, 으, 이의 여섯 개의 모음을 배워볼 거예요. 쓰는 순서부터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있는 모음은 오. 위에서 아래로 한 번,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두 번. 오, 이런 글자예요. 오. 두 번째 있는 모음이에요. 위에서 아래로. 한 번 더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세 번째 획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나, 둘, 세 번에 걸쳐서 쓰는 요입니다. 세 번째는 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번, 위에서 아래쪽으로 두 번, 우. 네 번째는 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한 번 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요. 으는 한 번에 끝나는 낱말이네요. 모음이네요. 하나, 으. 이도 위에서 아래로 한 번 이렇게 모음이 이루어져 있어요. 연습해 봅시다. 선생님 따라 해보세요. 오, 요, 우, 유, 으, 이. 네, 이제 왼쪽에 있는 낱말을 쓰면서 모음을 찾아줄 거예요. 첫 번째 있는 낱말은 요요, 요요. 선생님이 요자만 써보겠어요. 요요. 두 번째, 우산, 우산. 세 번째는 코끼리, 코끼리. 벌써 모음자를 찾은 친구들이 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은 휴지, 휴지. 그 다음은 시소. 그 다음은 그네. 이렇게 써봤어요. 이제 그럼 다음 활동 모음을 찾아야겠어요. 찾아볼게요. 모음 찾아볼게요. 자, 위에 있는 낱말은 요, 요렇게 생긴 요가 숨어 있어요. 바로 옆에 있네요. 요.
우, 우, 그 밑에 있는 우를 연결해 주세요. 코, 코, 오, 코, 코 여기 같은 모양의 모음자가 있어요. 휴, 휴 바로 옆에 있네요. 휴. 시, 시. 그, 으, 그, 으 이렇게 완성했어요. 오른쪽으로도 넘어갈게요. 오른쪽에 있는 낱말 써봅시다. 첫 번째는 기린, 기린. 두 번째는 수박, 수박. 세 번째는 요리, 요리. 고래, 고래. 트럭, 트럭. 유모차, 유모차. 우리 친구들 여기서 모음 찾을 수 있나요? 자, 선생님이 모음을 함께 찾아볼게요. 자, 여기 숨어 있어요. 이, 기, 이, 기, 이 찾아서 연결. 멀리 멀리 가야겠어요. 이. 네, 이렇게. 두 번째, 수, 우, 수, 우 가깝네요. 요, 요, 여기 있어요. 고, 오, 고, 오. 제일 위에 있는 오를 찾아서 연결. 트, 트, 여기 있네요. 유, 유, 이렇게. 칠십삼 쪽까지 모음 익히기를 잘 끝냈습니다.